칠십오 년 오월 구일 엄마가 사준 꽃신을 신고 어린 한 아이가 사라졌습니다. 어떤 아줌마를 따라갔다고 하는데 협박하는 전화가 집으로 걸려온 것도 없고 어린아이 혼자서 어디를 갔을 리도 없고 만약에 죽었다면 시신이라도 나와야 할 것인데 그런 것도 없고 흔적도 없이 자취를 감춰버린 딸. 그리고 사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사건의 그날이었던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구일 실종이 된 신경하. 당시 나이 여섯 살이었습니다. 그날 점심시간쯤에 이 엄마는요, 집 앞에서 놀고 있었던 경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경아야, 엄마 시장 갈 건데 어떻게 뭐 같이 갈 거야? 아니면 친구랑 놀고 있을 거야? 어, 알겠어. 그럼 엄마 혼자 시장 갔다 올게. 그렇게 홀로 시장에 간 엄마는 약 두 시간 뒤에 집으로 돌아왔다는데 그 사이 친구들과 놀고 있겠다던 딸이 없어진 거예요. 이에 이 어머니는 놀래서요, 당시 같이 놀고 있었던 친구한테 혹시 경아 봤어? 너 경아랑 같이 놀고 있었잖아. 아, 경아 할머니네 집 갔는데? 그날 이후 어머니는 딸의 모습을 영영 볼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할머니 집은 가까이에 있었는데 이 경아가 자주 할머니 집에 놀러 가곤 했었다고 해요. 어머니와 아버지가 할머니 집에도 가보고 온 동네를 뒤져봐도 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유난히 꽃을 좋아해서 길가에 핀 꽃 한 송이도 그냥 지나치지 못했다는 아이. 부모님께서 꽃신을 사준 날에는요, 정말 너무 좋아서 그 꽃신을 안고 잠이 들 정도였대요. 그런데 그 꽃신을 신고 바로 이틀 만에 사라진 거예요. 부모님은요, 자기 집에서 경찰서까지 정말 먼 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내 자식을 꼭 찾아야 되니까 당시 경아 씨의 어린 두 동생을 한 명은 업고 한 명은 손을 잡은 채로 매일같이 그 먼 거리의 경찰서까지 출퇴근을 하셨었다고 합니다. 혹시나 어린 소녀가 경찰서를 찾아오진 않았는지.
고아원에, 정신병원에, 혹시나 어디 섬에 팔려간 건 아닌가 싶어서 섬들까지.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딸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딸을 찾아 헤매던 천구백구십 년 팔월경에 이 경아 씨가 실종된 지 십오 년째 되던 해 집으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십오 년 만에 바로 경아 씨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엄마! 엄마 저예요, 경아! 당시에 정말 부모님께서는요, 와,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정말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다니길 잘했구나. 아, 하늘이 정말 도와주시는구나. 정말 감사합니다. 십오 년 전 여섯 살에 실종이 됐던 아이는요, 스물한 살의 처녀가 돼서 부모님의 품에 돌아왔습니다. 부모님은요, 너무 좋으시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경아 씨를 데리고요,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입히고, 내가 그동안 해주지 못했던 것들, 미안했던 것들, 이제부터라도 이 딸을 위해서 뭐든지 다 해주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었대요. 그래서 취직도 시켜줬고요. 애인도 있다고 하니까 결혼도 시켜줬다고 합니다. 그 외에 경제적인 지원도 아낌없이 다 해줬대요. 그렇게 삼 년째가 되던 날, 이 경아 씨가요, 자기가 실종 후에 계속 살고 있었던 대구로 계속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님께서, 경아야, 여기가 네 집인데 왜 그렇게 자꾸 대구로 돌아가려고 그래? 여기서 같이 살아도 되잖아. 왜 자꾸 대구로 가려고 그러는 거야? 엄마, 엄마 사실 나는 엄마가 찾는 경아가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삼 년 동안 딸을 찾았다고, 딸이라고 생각했던 그 여자가 경아가 아니었던 거예요. 경아가 아닌데 내가 경아라고 거짓말로 실종아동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삼 년 동안 결혼하고 경제적인 지원 다 받고 다 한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던 걸까요? 당시 여성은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엄마를 보는 순간에, 아, 저 여자가 내 엄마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부모님은 가슴에 또 한 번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삼 년 동안 내 자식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잃어버린 내 딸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아니었을 때 이 부모님의 마음은 어땠겠어요? 딸에 대한 흔적은 정말 어린 세 살 그리고 여섯 살 때 그때의 사진 단 한 장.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러버렸을 때 이 부모님이 딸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없었던 거예요. 당시에 경아 씨의 부모님께서는요, 딸을 잃어버렸을 때가 정말 우리가 못 살 때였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프고 더 불쌍하고 그래서 더 포기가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현재까지도 경아 씨를 이제 부모님께서는 애타게 찾고 계세요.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여섯 살이셨던 경아 씨. 이천십구 년 현재 마흔여덟 살이 되셨을 텐데 부모님께서는 아이를 찾는 곳이라면 무조건 일 번으로 달려가셨습니다. 실종아동 투어 콘서트를 할 때도 바로 달려가셨고요. 그곳에서 관심을 달라고 얘기도 하셨어요. 과자 뒷면에 실종 전단을 싣기도 하셨습니다. 방송 출연도 여러 편 하셨고요. 해외에 입양 가족을 찾아주는 단체에 유전자 등록도 하고, 그리고 현재 마흔이 넘었을 딸의 모습을 몽타주로 제작도 했습니다. 그렇게 딸을 찾아 헤맨 지 사십사 년이 된 어느 날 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바로 경아 씨를 찾았어요 라는 전화였어요. 이번에도 혹시 거짓말은 아닌지 걱정부터 앞섰다는 이 부모님께서는 처음에 거짓말하지 말라고 사기치지 말라고 하셨었대요. 하지만 이번에 전화가 걸려왔던 곳은요, 개인적인 그냥 엄마 내가 경아예요 이런 전화가 아니었습니다. 전화가 걸려온 곳은요, 미국 입양인에게 친부모를 찾아주는 비영리 단체인 캄라라는 곳에서 걸려온 전화였어요. 미국 입양인에게 친부모를 찾아주는 비영리 단체 캄라, 여기서 전화를 걸어온 거예요. 부모님께서는 이 단체를 통해서 이천십육 년 유전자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 분의 유전자 자료가 여러 다른 데이터베이스에 올려졌어요. 그런데 그 많은 데이터베이스들 중에서 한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부모님과 맞는 유전자 디엔에이가 딱 한 명 나온 거예요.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사람을 미국에서 찾았다라는 겁니다.
이 결과는요, 유전자 디엔에이로 확인한 결과이기 때문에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 친자가 확실하다고 합니다. 정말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딸을 잃어버린 지 사십사 년 만에 한국이 아닌 미국에서 딸을 찾은 거예요. 이 전화를 받자마자 부모님은요, 펑펑 우셨대요. 그동안 부모님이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여섯 살이었던 경아 씨는요, 어느덧 마흔여덟 살이 되어 계셨습니다. 미국에서 결혼도 하셔서 스물한 살에 딸도 있으셨어요. 이 경아 씨는요, 한국말은 많이 잊어버리신 듯 했습니다. 거의 기억하지 못하셨어요. 서로 떨어져 있었던 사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이 변해버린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어머니께서는요, 뒤늦은 영어 공부를 시작하셨습니다. 어머니는요, 딸을 만나면 이 말을 제일 해주고 싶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딸에게 제일 먼저 해주고 싶다는 말. 그 말은 엄마가 너무 많이 미안해. 지난 사십사 년 동안 부모님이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겠죠. 마음고생, 몸고생. 하루하루 또 세월이 흘러가고 그러면서 이 어머니도 나이가 들어갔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 어머니께서는 몸이 좀 많이 안 좋으신 상태이셨어요. 좀 많이 안 좋으신. 하지만 사십사 년 만에 딸과 엄마가 만나는 날, 이 어머니는 초췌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다고 최대한 이쁘게 꾸미셨습니다. 딸한테 초라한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괜시레 딸한테 부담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딸 경아 씨는요, 자기의 스물한 살 딸, 그러니까 손녀, 이 손녀를 데리고 미국에서 한국으로 부모님을 보기 위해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공항에서 사십사 년 만에 만난 두 모녀는요, 한없이 껴안고 울었습니다. 공항에서 서로를 알아볼 수 있을까 되게 걱정을 했는데 딸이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이 어머니가 먼저 알아보시고 이름을 부르면서 달려 나오셨어요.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알아보, 나오자마자 바로 알아보신 거예요.
아유, 조그마한 게 이렇게 커서. 아유, 그냥. 아야, 수술해. 수술해. 수술해.
아유, 조그마한 게 이렇게 커서. 아, 그게. I am so sorry. I'm so sorry. I'm sorry.
딸을 보면 꼭 이 말을 해주고 싶다고 전날 그렇게 연습했던 한마디. I am so sorry. 엄마가 많이 미안해. 그렇다면 도대체 어린 경아 씨에게 사건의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십사 년 전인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구일 경아 씨의 기억의 시작은요, 기차역이었습니다. 그날 어떤 한 여자를 만났다는 경아 씨는요, 그 여자를 따라 기차를 탔다고 해요. 그리고 기차 종점역에서 혼자 내리게 됐는데, 이 어린 꼬마 아이가 기차역에 덩그러니 서 있으니까 당시 기차역 직원이 또 이 경아 씨를 데리고 경찰서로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경찰서에서 또 이 아이를 고아원으로 바로 또 보낸 거예요. 그리고 그 고아원에서 열 달 정도를 지내다가 그 후에 미국으로 입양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됐던 겁니다. 이때 경아 씨 나이가 어리잖아요. 열 살도 채 안 된 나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웠겠죠. 미국과 한국은 너무 다르니까. 어머니는요, 내 딸이 아무리 나이가 들어서 마흔여덟 살이고 해도 내 눈에는 그저 여섯 살, 그때 그 어렸던 경아일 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경아 씨는요, 미국에서 살면서도 당시 어릴 때 한국에서 살았던 집의 그런 주변 환경들이나 집 지도 같은, 약도 같은 거를 항상 그리셨대요. 안 잊어버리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항상. 아, 여기 이제 집이 있었고, 이 집에서 이쪽으로 더 가면 할머니 집이 있었고, 이 집 밑쪽에 밭이 있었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여러 번. 한국에서의 집을 잊지 않기 위해서. 경아 씨도 부모님을 찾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요, 경아 씨의 양 부모님이 한국에 오셔가지고 당시 입양됐었던 고아원도 이제 찾아가셨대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원장도 만나보려고 했었다고 해요. 경아 씨 친부모를 찾아주기 위해서. 이제 양부모님도 뭔가를 도와주려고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 원장을 만나면 뭔가 실제 친부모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했던 거예요. 하지만 고아원에서 당시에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경아 씨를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라고.
그래서 당시 경아 씨는요, 아, 아빠 엄마가 나를 버렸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없다고 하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고 정말 애타게 찾고 있었는데 말이죠. 경아 씨는 정말 다행히도 미국에서 남동생 그리고 언니 그리고 좋은 양부모 밑에서 자랐다고 하는데요. 사십사 년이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가족을 찾게 돼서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도대체 사건의 그날 경아 씨는 누구를 따라갔다가 기차까지 타게 됐던 걸까요? 경아 씨를 기차에 태웠던 사람은 누구였던 걸까? 여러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팔십 년 이때에는요, 이 어린 아동들을 강제로 데리고 와가지고 수출로 돈벌이를 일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경찰은요, 길 잃은 고아를 고아원에 바로 보내버리고요. 그럼 고아원에서는 고아로 둔갑을 시켜서 해외로 입양을 보내고 또 돈을 받고, 이런 식으로 가족들이 애타게 찾고 있었는데 그 찾는 소식이 전달되기도 전에 그냥 바로 최대한 빨리 해서 해외로 입양 보내버리는 거예요. 이 돈을 받고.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지구 반대편에 있는 딸을 디엔에이로 찾게 된 되게 기적적인 이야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준비한 이유는 제가 사건 사고를 주로 많이 다루다 보니까 실종 사건도 꽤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정말 애타게 가족을 찾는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이 좀 좋지 않았어요. 이 사례처럼 좀 늦더라도 가족을 찾은 사례가 있다는 거, 포기하지 마시라는 거. 그리고 어릴 적에 가족이 이제 실종이 됐거나 혹은 가족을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 캄라라는 단체에 디엔에이를 등록을 하게 되면 해외에 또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수집을 해서 이 사례처럼 확인이 또 가능하다고 해요. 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가족 찾기를 하셔서 가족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약에 한국에서 이렇게 애타게 찾는데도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다면 해외 쪽으로도 등록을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등록을 하셔서 한번 찾아보시기를, 이 방법으로 찾으셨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서 일어난 정말 좋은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십사 년 만에.